뭐야?
됐어, 됐어.
됐다.
됐어.
아, 됐어.
어,
오케이.
안녕.
안녕하세요.
We back.
We back.
도착했고요. 아, 나 느려 지금. 이게 안 돼. 댓글이 올라오고 있나?
댓글 올라오네.
오케이, 됐어.
아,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 back.
Hi.
오케이.
아이, 아이.
Hi again.
우리 와이파이 좋은 환경에서 다시 네,
<laughs> 다시 돌아왔고요.
음, 네.
돌아왔습니다.
음,
Yes.
아,
신은 괜찮나요?
지금은 good?
렉 안 걸리나?
Lag 안 걸리나요?
잘 들려요?
Good, good.
오, 인터넷이 안 끊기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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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good.
저희
Good news.
목소리가 너무 작다고요?
아까 뭐, 아까 그 추석, 오늘 추석이잖아요. 다들 맛있는 밥 먹고 있는가?
맞아요.
<laughs> 무슨
Fall season.
먹고 있는 거야.
말투야?
드시고 계신가?
Fall season. Yes.
해피 추석.
어, 네, 일단 해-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
어,
예, 풍한 풍한.
네.
풍한, 풍한, 풍, 풍,
풍안, 풍안,
풍성한 한가위.
풍성한 한가위.
지란 지란.
다들, 다들 고향 가셨나?
음.
풍안.
오, 여러, 아,
여러분들 뭐, 뭐 드셨어요? 우리, 우리 뭐 먹었지?
Autumn.
우리 우리 뭐 경기장에서 좀 먹었지.
Nice.
팝콘 먹었어.
아, 맞아.
Yeah.
나초 먹고 아직 저녁은 안
팝콘 먹었어.
콘,
먹었고요.
아, 오랜만에 사워 패치 먹었어.
맞아요.
Yeah, Sour Patch.
음, 나이스.
좋았어.
예, 예, 예.
Yes.
뭐지? 그러고 점심, 점심 뭐 먹었다?
점심?
아사히.
그 하와이안,
아사히도 먹고.
아, 무슨 그 밥, 밥, 고기, 고,
네.
하와이안 바비큐,
바베큐?
아, 어, 바베큐.
아니야, 근데 바베큐가 이, 이런 막 지, 진짜 막 바베큐가 아니라 그냥 이름이 바베큐였고 그냥
고기 먹었어요.
그냥 고기, 고기랑 밥이랑
불고기? 불, 불고기랑 이렇게
맞아요.
치킨.
치, 치킨이랑 밥 해서 이렇게 도시락.
아사, 아사히도 먹고,
아사히도 먹고.
오 일 연속으로.
예,
Yeah.
맛있어요.
Yes.
아사히 everyday.
Yeah.
이틀 동안 못 먹었다고?
못 먹었다. 어떻게 그래요?
에이,
지금 이거 보면서 같이,
거짓말이네.
거짓말.
같이 드세요.
말이 안 돼.
에이, 거짓말.
지금 얼른 드세요.
이거
이틀 동안 못 먹었다고?
빨리 빨리 드세요. 오늘 추석인 만큼 저는 추석에 고향 내려갈 때마다 살쪄서 왔거든요. 여러분들도 많이 먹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건강해지십시오.
Yes.
음, 요즘 좀 살찌는 것 같아.
또 요즘 또
너?
요즘 맨날 밥 먹고 계속 앉아서 송캠프만 하니까
맞아.
아,
좀 살찌는 것 같아.
좀 운동 우리 어제도 달렸잖아.
아, 맞아. 어제 런닝했어. 제임스 형.
그냥 달리다가 몸이 꺼, <laughs> 꺼졌어.
어.
맞아.
기능이 꺼졌어.
이, 한 이백 미터 남기고 뛰다가 안 움직여지더라고.
음. 아이,
어쩔 수 없었어.
너무 약하다.
우리 또 내일 달릴까?
네. 봐서?
오늘 안 달렸잖아.
봐서?
아이, 내일 또 달리자. 달려야지.
나는 어제 운동했는데 아침에.
Work out. Let's go.
아, 맞다. 나 어제 아침에 일어나서 수영했다.
어제.
Healthy 추석.
너 수영했어?
Let's go.
아, 새벽 여섯 시에 깨가지고
Healthy 추석.
<laughs>
뭐 아침 수영.
잠이 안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좀 누워있다가 수영해, 수영해야겠다 해가지고 어,
그냥 팬티만 입고.
저도 얘, 얘 수영할 동안 집 앞에서 아, 마당에서 이렇게 뭐지, 밴드들 밴드 가지고 이렇게 운동했어.
음.
음.
재밌었어. 근데 너무 추워가지고 오래 못했어.
물병이랑. <laughs> 아침 공기 엄청 춥더라.
응.
그늘이 엄청 추운 것 같아.
그늘만 춥고 햇빛 나오면 또
맞아, 맞아.
어, 음, 어, 그니까.
덥고.
네, 열두 시쯤에 해야 돼, 수영을 할 거면.
신기해.
그때가 약간 딱 수영장 반 이렇게 햇빛이.
수영장에 햇빛이 들어오고.
응.
여러분 고향 어디, 어디세요?
또 뭐지?
출근하기 싫대.
또 autumn, mid mid autumn 이런 느낌이니까
아,
어?
딱 fall 이런 느낌이니까 또 막 그런 약간 cinnamon, you know, 약간
언니라고 불러도 되냐고요?
펌킨 스파이스.
뭐지? 어, pumpkin spice 그런 느낌.
예. 우리 근데 그거 얘기해야 돼.
뭐,
그 저희 방금 그 축구 경기를 보고 왔습니다.
그거 아까 얘기했잖아.
아까 했잖아.
아까 얘기했는데
아, 끊겨서?
어때 어땠는지 어
좀 끊, 끊겨서
아, 어땠는지.
끊겨가지고
이게 보이세요?
저희 다 유니폼 받고
음.
맞아요.
그 지금 차에 두고 왔는데
엘에이에프씨
선 이어
my son.
예.
예. 다음에 언젠가 꼭 손흥민 선수님을 뵐 수 있으면
실제로 뵙,
네.
그 뭐지?
실제로 배워, 배워, 뵈서 사인 받아보고 싶어요.
뵙, 뵙.
선수분들 나가실 때 봤어.
봤어?
어, 그, 어, 요리스님 제 앞에
진짜? 요리, 요리스님. 오케이.
앞에 서, 서 계시고
어.
네.
아, 그 입장?
어,
아,
아,
입장할 때
입장할 때 우리
입장.
<clears throat> 아, 나 놓쳤어.
다 봤잖아.
아, 아.
나 보고 싶었는데.
입장 좋았어.
입장할 때
난 밥, 밥 닮다가.
그러니까 나도 밥 단다가 못 봤어.
손흥민, 손흥민 선수님 이렇게 앞에 이렇게 그 유리 너머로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우와.
음.
예,
생각보다 되게 잘 보이는데. 되게 가까이 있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맞아요.
아, 그리고 뭐지? 차 타러 가는데 제이케이 선배님 계셨어요.
아!
아, 종국,
네.
I mean
종국
김종국 선배님.
종국 선배님,
선배님.
Different 제이케이 선배님.
네.
Different 제이케이.
예.
김종국 선배님.
종국 선배님.
종국 선배님이 이렇게
종국 선배님.
오늘 사이프러스 힐도 오고 막 유명한 분들 많이 계셨는데
사진 찍어주고 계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진짜
음,
중간에 그 큰 그 카메라에 김종국 선배님 이렇게 똥 나왔어.
네. <laughs>
음.
그런 귀한 자리에 이런 누추한 분들이 <laughs>
어?
그리고
우리, 우리가,
아,
아,
우리가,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어, 그런 귀한 자리에 우리 같은 이, 우리, 우리가 있다는 게 좀 신기했어.
음.
음, 좀 가만히 있어.
아, 방금 말을 이상하게 해가지고 깜짝 나 스스로 너무 놀랐어.
또 뭐,
어, 깜짝이야. 야.
여러분
어,
우리가 좀 누추하긴 해.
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제가 말을 잘못했습니다.
음.
우리가
그 뭐지?
저희, 저희 얘기한 거예요.
누추한 것이.
음.
그 뭐지? 너도 매,
아, 맞다.
아, 맞아.
매날렸잖아.
그 뭐지?
아,
매가 이렇게
여러분, 리스닝 파티 지금
아,
아,
삼 분 뒤에 시작하거든요.
아 맞네.
아, 그렇네.
아, listening party.
아, 우리 하러 가야 되는구나.
네, 그거 하러 가야 되니까 이제 아쉽지만
아,
아,
일단
짧게.
네,
근데 우리도 이게 이, 여기서 또 계속 음, 뭐 기회 있으면 또 재밌는 상황이 있으면 바로 이렇게 킬 거니까
맞아요. 바로 킬 거예요.
또 캐야죠.
근데
바로 찾아뵐 테니까 또 볼 곧 킬 수도 있고
네.
이게
뭐 바, 맞아요.
언제 킬지 몰라요.
언제 킬지 모르.
Stay tuned.
계속 기, 계속 기다려야 돼.
계속 기다려야 돼.
저희 갑, 갑자기 팝 아웃 할 거.
네.
네.
갑자기 막 새벽 다섯 시에.
<laughs> 갑자기 어 갑자기
근데 오히려 새벽 다섯 시면은 한국 시간으로는
아, 그런가?
그러네.
어.
그렇네.
갑자기 자다 깨서
한,
음.
갑자기 킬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진짜 그냥 어, 네. 우리 그냥 그냥 재밌는 상황이 있으면 바로 킬 거니까
네.
예.
네, 기대해 주세요.
네.
그리고 지금 가는 게 아니에요.
네.
지금 또 만날 거예요,
음.
저희 또
나중에.
너 리스닝 파티로.
여러분들
리스닝 파티 어차피 또.
Switch it up.
예.
얼굴은 볼 수 없지만은 채팅으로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거니까 저희, 저희 음악도 재밌게 들으면서 한번 소통해 보자고요.
열심히 열심히
예.
Let's go.
네.
열심히 let's go.
Yes.
매일을 날리고.
채팅, 채팅으로 더 많은 얘기 나누고. 그럼 좋으니까.
어, 근데 좀 웅장하더라.
그러니까.
오, 눈이 엄청 컸어.
이렇게
어.
눈이 엄청 컸어, 애가.
이렇게
매?
좀 귀엽게 생겼던데.
어, 어.
매 이거 눈 가리개 벗자마자 약간 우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눈이, 눈이 이만했어. 어.
아니 그 그거 있잖아요.
신기해.
약간 이렇게 뭐 오,
어?
아, 예, 예,
오다가 이렇게 숭 이렇게 되는 거.
아, 그러니까.
<laughs> 우리, 우리 이제 가야 돼.
아, 그리고 뭐지?
아, 가야 된다. 오케이.
내 팔에서 막 이렇게 하는데 이게 엄청 셌어, 바람.
어.
리스닝 파티에서 봐요.
여러분 저희 이제 라이브는 끄고 리스닝 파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
안녕.
바이바이.
안녕.
Let's go.
<laughs> 뭐야? 안 끝났잖아.
가니, 가니가 안 껐어.
<laughs> 뭐야?
뭐야?
또 만나네요.
Let's go.
안녕.
안녕. 진짜 안녕.